네, 안녕하세요. 돌쇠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십일월 십일일 오후 세 시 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불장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면서 시작할게요. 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지난주 금요일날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이죠. 자, 정확하게 관점대로 단기 폭등 쏘면서 최소 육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자, 위쪽에 날짜 보이시죠? 십일월 구일 지난주 토요일이죠. 제타체인 팔 퍼센트, 빔 십칠 퍼센트, 제타체인 이 차 목표가 도달하며 십삼 퍼센트 수익, 빔도 이 차 목표가 도달하며 이십삼 퍼센트 수익, 주피터는 무려 삼십 퍼센트 수익, 이뮤터블엑스 십삼 퍼센트, 십일 일요일 아침 시바이누 팔 퍼센트, 아이큐 십칠 퍼센트, 시바이누 이 차 목표가 도달하며 십삼 퍼센트, 비트코인 캐시 십 퍼센트, 비트코인 골드 구 퍼센트, 비트코인 에스브이 무려 삼십오 퍼센트, 앱토스 십팔 퍼센트, 스테이터스 십삼 퍼센트, 앱토스 이 차 목표가 도달하며 이십삼 퍼센트, 비트코인 골드 십사 퍼센트, 스페이스 아이디 팔 퍼센트, 시바이누 삼십 퍼센트, 비트코인 캐시 이십 퍼센트, 스테이터스 삼십 퍼센트 수익까지 주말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열두 종목 익절하면서 누적 이백오십일 퍼센트 이상 수익 따먹게 드렸습니다. 주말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러한 단기 폭등 나올 코인들 실시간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 다 공유해드리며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누구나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비트코인이 매일매일 신고점 갱신하고 있는 역대급 불장에서 추가 폭등 나올 코인들의 수익들 당장 지금부터라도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아발란체입니다. 정보방에 빠르게 입장하신 분들은 이렇게 미리 매집해 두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오늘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완벽한 추가 대폭등 단서 나온 코인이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우선 아발란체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팔월 오일 저점을 기준으로 오늘날까지 아래쪽 추세선을 따라서 상승 추세가 유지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 해당 추세선 지지에 이탈하며 단기 조정이 나왔지만 아주 정확하게 바로 여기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 지지에 안착해주며 곧바로 지지 반등까지 나와주었습니다. 이번 지지 반등을 통해서 추세선 위쪽으로 안착해준 것은 물론이고 반년간 돌파하지 못했던 위쪽 매물대 저항을 시원하게 돌파해 주었죠. 오늘 캔들은 해당 주요 매물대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온 만큼 정확하게 지지 안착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캔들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활발하게 매수, 매도가 이어지고 있으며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월등히 많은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시가총액 십팔조 원이 넘는 아발란체가 이러한 움직임을 보인다는 것은 그만큼 대형 고래 및 세력들이 활발하게 거래하고 있다는 거죠. 이 정도 상하방 움직임과 거래량은 절대로 개미들의 물량만으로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상승 단서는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모든 이동평균선들 또한 고르게 정배열되어 있으며 단기 이평선에 강력한 골든크로스 또한 나와주었기 때문에 현재 아발란체의 상승 추세는 아주 강력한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아발란체의 경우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오만 칠천 원 부근까지의 단기 폭등을 노려볼 수 있으며 본격적인 코인 불장이 시작된 만큼 오만 칠천 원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는 순간 전고점 구만 원까지의 폭발적인 수익을 기대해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 매수 타점이라는 겁니다. 다만 지금 시청해주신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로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언제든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앞서 보여드린 불장에서의 폭발적인 수익들 전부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아발란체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